지금 어디 가시려고 여기까지 오셨나요?
눈 구경하러 왔어요.
<laughs> 우리 올라가다가 못 올라가고? <laughs> 저 차는 한 방에 빵 올라갑니다. 빵, 아직 살얼음이. 그냥 여기는 눈이 안 와도 조금, 어, 고개가.
와,
자, 이제 가봅시다.
진짜.
음.
저건 누가 눈송이가, 눈송이가 저렇게 엎였다고 하더니, 그치? 와,
대박. 와, 진짜 좋다. 음, 저기가 당근 진짜 너무 후원한다. 어, 많이 좋다. 여기 괜찮아.
아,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어, 어.
대박. 대박. Oh my God. Oh my God. 끝내준다. 너무 잘 왔다. 너무 잘 왔다. 그지? 와. 오, 오, 오. 저 그대로 다 보여. 음,
이 새끼야.
음.
여기 요양병원인가 뭔가 있어서 길은 다 녹아 녹아.
와! 야, 내가 살면서 이런 눈꽃은 진짜 두 번째 보는데 옛날에 그 어디야?
아, 너 머리 털라고 처음 봐.
강원도 그 무슨 산이냐?
대박.
아, 또 갑자기 생각을 하니까
대박.
거기도 눈꽃 축제 간 거야.
음.
거기보다 더 멋있어 지금 여기가.
끝내준다. 우리 동네니까 더 멋있지.
와, 진짜.
끝내줍니다.
음, 경기도 쪽에도 이런 데가 있다니 참 대박이다, 대박. 서울 사람들은 이런 느낌 모르고 사는 거지. 모르고 살았지 뭐. 나도 서울서 살 때는.
어, 뒤집어져. 이 영상으로 본 거 더 멋있어.
야, 여기 너무 멋있다.
알아. 하고 있어.
여기 여기 여기.
걱정 마세요. 운전이나 잘하세요. <laughs> 기가 막. 음, 세상에. 지금 아니면 이걸 잡을 수가 없답니다. 아니야, 더 올라가야 돼. 쭉 더 올라가. 그, 길 있는 데까지 쫙 올라갔어요. 대박. 왕방산, 예, 여기 지금 왕방산 경비를 받으러 눈썰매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 눈썰매. 어, 엊그저께 비 와서 걱정했더니만요. 오, 끝내줘요. 너무 힐링입니다. 와, 대박, 진짜.
야, 저기는 다 안 녹았어.
살살 올라가 봐. 언니 살살 올라가. 살살 살살 올라가, 살살. 음, 미치겠네. 대박.
야, 위험해.
대박. 그러면 저기다 대면 돼.
도망가.
응, 그럼 저기 눈 속에다가 대. 응, 응, 여기다 대.
아,
응.
야,
눈 없는 데도 일로 돼. 일로 걸어가는 거야. <laughs> 내가 해볼까?
야.
<laughs> 눈이 안 녹은 데가 있어갖고 하진 언니가 빠꾸하는 모습입니다. 차 밑에다 대놓고 올려가려고요. 너무 멋있죠. 여기는 어, 동두천 예래원이라는 예, 공동묘지예요. 여기 산행 코스가 정말 끝내주거든요. <laughs> 자, 한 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씩씩하게 저 차는 잘 올라가네. 하진 언니 저, 오, 씩씩씩씩 잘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녹는 땅도 있고. <laughs> 바로 쌩 하고 올라갔어.
이야. 길이 나야.
만세 한번 해, 만세. <laughs>
된다, 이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유, 여기 낭떠러지예요. 이거 뭐예요 지금? 이거 썰매입니까? <laughs> 아, 미쳐버려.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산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럼 오세요. 자, 오세요. <laughs> 아, 아, <laughs> 굼벵이 같습니다. 아. <laughs> 내년에는 미끄럼 그 플라스틱 있죠? 그거 하나 준비해 갖고 와야 되겠습니다. 아, 응?
아, 그거 썰매도 진짜 저쪽 집.
여기가 여기서 누워야 돼.
이쪽으로.
아니, 대굴대굴 굴러야 되겠다. 영화, 영화, 영화. 언니 한번 굴러볼래? 아! 아! 아!
<laughs> 애들은 저리 가라. <laughs> 옷 좀 봐, 옷. <laughs> 장난 아니다. <laughs> 아.
핸드폰 다 빠지고. 이거 장난 아니야, 언니? 와, 좋다! 너무 좋다! 어머, 힘들어. 우리 이거 미끄럼 그거 하나 사옵시다. 세상에. <laughs> 오, 오, 이제 길이 나서 잘 돼. Oh my god. 나 쓰러질 것 같아. 아, 아, 언니 이거 기저귀 찬 것 같아. 자, 한번 굴르세요. 여기를 두고 대굴대굴 굴러봐. 아, <laughs> 초등학생도 아니고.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어디 거기 계곡이야. 거기 계곡 떨어져. <laughs> 자, 손잡아.
와! 와!
아, 아, 우리 썰매 시켰어요.
오!
주문했어요. 쿠팡에다가. 아, 새해 복 많이 받으라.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같은 날이 없어요. 아, 눈꽃 축제. 진짜 이거야말로 눈꽃 축제입니다. 아, 너무 신나요. 아, 육십 살이 넘어서 이런, 응? 와, 눈꽃 축제는 진짜 처음입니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전에 눈꽃 축제 다녀본 적도 있는데, 아, 진짜 그때는 비료푸대 갖고 탔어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오늘은 그냥 하얀 <laughs> 봉다리, 무슨 봉다리야 저게 그냥.
우리 다대기 양념장 뚜껑.
<laughs> 아, 진짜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자, 이제 또 산행합시다. 걸어오시죠. 이제 썰매는 쿠팡에다 시켰으니까 그때 예, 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또 오는 걸로. 그동안에 눈은 안 녹을 것 같습니다. 어, 언니 여기 너무 좋다. 애들 미끄럼 타기 짱입니다.
우리 손자 데리고 와야 되겠어. 하진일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왕방산에 어, 눈썰매 타면 어떨까 싶어서 왔는데, 아, 눈썰매는 없고 비닐으로 해서 잠깐 아, 굴러보기도 하고 <laughs> 비닐로 타고 내려와 보기도 했는데, 어, 진짜 동심의 세계라고 할까요? 이거는 뭐 진짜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많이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